스마트 LED 컬러 플로어 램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 LED 코너 플로어 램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램프는 155cm, 61인치로 거실이나 침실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1600만 가지 색상 옵션과 음악 동기화 기능으로 분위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 또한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어 편리하죠. 고품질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에너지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환경에도 친화적이에요. 스마트 RGB 드림 컬러 플로어 코너 조명으로 모든 공간에서 완벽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마트 투야 코너 플로어 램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램프는 밝기 조절이 가능한 RGB LED 무드 조명으로 알렉사 스탠드 조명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침실이나 게임방, 거실 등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DC5V2A 전원을 입력하셔야 정상 작동되니 주의해주세요. 제품은 1년 보증이 되어 있고 ABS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며 위아래로 빛을 발산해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배송이 빠르고 제품도 튼튼하며 잘 작동한다는 평이 많아요. 밝기는 조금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고 해요. 이렇게 멋진 조명을 통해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보세요. 괜찮은 제품이니 구매를 고려해보세요.